그건 뭔가요?
어, 굿즈거든요.
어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예쁘지?
응.
대박. 짜자자잔.
와, 뒤에 스태프 써져 있는 게 대박이다.
짜자자잔.
뭔가 멋진데? 일마야, 너한테 간다.
앉아.
아이고, 힘들어.
보시면 알겠지만 다 정상 범위 내에 들어와 있고요.
음. 네.
체격이 우람하긴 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상이시. 뭐 심장 모양은 나중에 뭐 한 번씩은 좀 그래도 체크는 해보셔야 되는 게, 음, 아까도 엑스레이 찍으시면 이런 식으로.
네.
근데 이렇게 보시면 왼쪽은 예쁘게 들어갔거든요. 이 머리가 오른쪽이 있거든요.
아, 네.
근데 좀 이양성이 특별한 게 전혀 없었어요.
아, 네네.
<laughs> 없었죠?
네.
<laughs>
네.
있었으니까 여기를 봤는데 없는 거야.
어.
그래서 엥?
어.
이렇게 된 거야. 하나도 맞았어. 두 대나 맞았어.
하면서 발도 깎아주시고. 어딨어, 일마? <laughs> 육수야?
<laughs>
얼마나 배고플 거야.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동그랗게 하는 거야?
되죠.
얘를 토닥여주면 매끈해진다고?
응, 괜찮아.
자, 앉아. 진짜 오랜만에 먹자.
응.
어. 와, 진짜다. 와. <laughs> 쟁가? 없어? 어. 에이. 다른 건 영 싫어? 글쎄, 그거 좋아? 근데 딱 맨 위 칸만 써서 뭔가 좀 아쉽다.
아이고 시원해요. 아이고 시원.
많다. <laughs>
참.
괜찮은데? 무난한데?
응, 괜찮은데? 너 좋아할 율무야, 야, 율무야, 하늘을 날 수 있게 된 거니? 율무! 안녕. 텐션이 다르다, 둘이. 네. 혜승. 뭐해? <laughs> 자는데? 율무, 율무. 혜승. 율무, 율무, 이리 나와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아, 진짜?
했어.
고마워. 언제 왔대? 너 장편으로 샀다, 이번에 다. 이거 귀신들의 땅 뭔가 멋지다.
종이를 하나씩 가져갈 수 있고.
우와, 진짜 예쁘다. 이거는 한 종류야?
응.
진짜 예쁜데? 헐, 짱 예쁘다.
하셨는데 책에 들어있는 그림들은 안 들어가요.
어.
그리고 엽서가 셋 엽서.
진짜 예뻐. 그림으로 사왔으려나? 승아, 도승아. <clears throat> 나도 땡그랗게 뜨고 있는데?
그러네. 까불으려 그러지.
댕글댕글했구만. 어이. 어이. 색이 안 담긴다. 색이 예쁜데.
아니면 파란색이 맞은 거야?
율무, 뭐 사주면 좋겠어?
뭔가?
아, 진짜 예쁘네. 이건 진짜 사진인 줄 알았어. 아, 진짜 예뻐. 미친 거 아니야?
얘 표정 좀 봐.
이게 뭐야? <laughs> 강아지였네?
응, 얘 단 으로 있거든.
와, 진짜 예쁘다. 짱이다.
그래.
덕분에 금방 짜증내면서 내... 다리. 왜? 다리. 네, 이거 이 째로 두, 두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아니, 요즘 귀여워.
그 사이에 불금 끼는 거구나.
진짜로. 아, 귀여워.
어.
거기 열어주면 좋겠어? 언니 갈게 이제.
없어서 못 구하는데. 깜짝이야.
귀엽지? <laughs>
헐. 인스타?
응.
에? 에? <laughs>
그리고 놓쳐주고 이래가지고 그랬는데.
어, 맞아. 이건 줄 알았는데.
짱 귀엽다. 이게 아 이거 문제 안 지워질 것 같아.
종이가 얇아.
예쁘다.
깜짝이야, 케이스.
이거 주시는 건가 보다, 서비스로. 어, 예쁘다. 몸이 그냥 일 분에 좋아, 무난하고.
얘는 어떻게 생겼어?
그쵸? 달아, 이는 가지 못해. 대박이다. 인가? 네. 근데 티나지 않아. <laughs> 빵! 초승,
이리 와봐.
다리. 초승아, 코 깨끗해졌네. 율무, 거기 열어줘?
음, 알았어. 혼자서 참아. 갑자기 혼자 덜덜 떨. 초승이 엄청 착하게 했대.
잘하고 왔어?
첫 번째 사진에서 이게 다 지방이에요? 이렇게 하시고.
응.
이러고 누워있어? 초승.
다리. 율무? 재밌어? 언니한테 관심 끌고 싶은 막내.
잘 먹는다. 안 되는데? 화가 잔뜩 나가지고.
자기는 이거 있대. 음, 너가 음. 뭐라고? 뭐라고 그랬어? <laughs> 코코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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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. 야옹.
하이, 오이, 오이다.
안녕.
오, 한국 가죠. 대박이지.
응, 대박이야.
마리오 카트. 이거는 스포츠.
와, 뭐가 많네? 배구도 있어.
응.
오.
계속해?
안 돼. 그냥 누워. 안녕하세요. 근데 안에 그 게임들은 뭐야? 초승이 진짜 웃기다. 알아야지 뭐. 달려! 계속 달고 다녀야 되는 거야?
그러니까 이거 뭔데 자꾸.
그 신발이 불편하기는 해. 응. 우와, 저 전 세계 사람과 플레이가.
알겠습니다. 아, 또 해보자.
그래.
다른 운동.
그래, 그래.